상상 속의 세계가 현실이 된다. 미래 영상의 핵심 기술, 컴퓨터 형성 이미지 CGI. 행복한 창조도시 광주가 이제 CGI 콘텐츠로 새로운 창조 경제 시대를 엽니다. 세계를 향한 꿈의 제작 기지, 광주 CGI 센터. 21세기 문화 콘텐츠 산업의 핵심 기술로 부상하고 있는 CGI의 세계 시장 규모는 매년 10% 이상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문화적 자산과 창조적 역량을 바탕으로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로 도약하고 있는 광주. 문화체육관광부와 광주광역시가 함께 디지털 문화 콘텐츠 산업을 핵심 전략 산업으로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이 미래 성장 동력을 이끌 강력한 창조 엔진이 바로 광주 CGI 센터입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CGI 콘텐츠 생산 기지가 될 광주 CGI 센터. 아이맥스용 영화 및 아바타, 해리포터와 같은 첨단 영화 제작이 가능한 종합 촬영 스튜디오, 영상 편집실, 디지털 색 보정실, 렌더팜실, 음향 녹음실 등 첨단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3D 입체 영상, 영화 VFX, 애니메이션, full HD 업그레이드, 3D converting 등이 가능해 미국은 물론 일본, 홍콩 등의 수요를 유인할 수 있는 국제적 수준의 시각효과 전문 시설입니다. 앞선 CGI 맨파워를 기반으로 차세대 문화 콘텐츠 기업들의 맞춤형 제작 지원과 함께 우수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해외 유망 프로젝트 유치를 위한 마케팅 기능까지 수행, 이미 많은 문화산업 전문가와 기업들이 이곳에 둥지를 틀고 문화경제 시대의 주역을 꿈꾸고 있습니다. 2014년까지 300개의 기업 유치와 1,500개 일자리 창출을 이루게 될 광주 문화 콘텐츠 산업, 광주 CGI 센터가 그 성장의 견인차가 될 것입니다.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은 지난 10여 년 동안 광주 CGI 센터를 비롯한 탄탄한 지원 인프라를 구축, 디지털 문화 테크노밸리의 기반을 다져왔습니다. 우수 콘텐츠 제작 지원과 기획 창작 스튜디오 운영 지원, 마케팅 지원 등에서 광주만의 노하우와 성과를 축적해왔습니다. 또한 꾸준히 양성해온 CGI 관련 고급 인력은 광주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정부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CGI센터 권역을 비롯한 광주의 네 지역을 문화산업투자진흥지구로 지정했습니다. 이런 제도적 기반 위에서 세계 최고의 3D 영상 콘텐츠를 특화산업으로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창의적인 인재를 육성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그리고 IT를 기반으로 한 문화산업을 집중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광주를 기술과 인력, 자본과 정부가 선순환하는 세계적인 창작 발전소로 만들어가겠습니다. 그 중심이 될 광주 CGI센터를 시작으로 송암산단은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가진 디지털 콘텐츠 산업 클러스터로 탈바꿈하게 될 것입니다. 약 4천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와 3천여 명의 고용 창출을 가져다줄 이 미래 프로젝트는 이제부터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작품입니다. 여러분이 든든한 동반자가 돼주십시오. 아시아 문화 콘텐츠 허브 도시 광주 건설의 주역이 돼주십시오.